안녕하십니까, star hope입니다. 자, 이번 영상 트라이브 나인 리세마라 가이드입니다. 자, 일단은 처음에 게임을 시작할 때 타이틀에서 나올 겁니다. 자, 타이틀에서 이제 게임을 플레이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메인 스토리가 진행이 됩니다. 자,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다가 이제 싱크로라는 이 가차 칸이 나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이 싱크로가 추가가 되면은 이제 지금 현재 이 세 번째 이 캐릭터를 공짜로 주는데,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리세마라가 시작이 됩니다. 처음에 메뉴 누르시고 메일에 들어가시면 여기 쭉 내려볼게요. 여기 보시면 600, 600, 1200, 그리고 600, 그리고 해결 여기 보시면 300, 600에 또 여기 120에, 그리고 최근 거 있을 겁니다. 업데이트 240. 그래서 뽑기가 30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30에서 아마 40 정도 뽑기가 가능할 겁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120도 얻을 수 있는데 어차피 이 게임은 단차를 추천드리지 않아요. 아무튼 그래서 여기 들어가시면 이 싱크로를 해서 이 삼성 캐릭터랑 카드 텐션을 픽업을 돌리시면 되겠습니다. 캐릭터 성능, 지금 현재 픽업 성능은 제가 따로 영상을 하고, 이건 리세마라 가이드니까 그냥 할게요. 자, 이래서 내가 삼성을 못 얻었다 싶으시면 메뉴에서 타이틀로 갑니다. 자, 메뉴 누르시고 플레이어 데이터 삭제를 하면은, 자, 다음부터 인트로를 건너뛰고 새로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스킵이 가능합니다. 요즘 게임 특성이죠. 프롤로그 안 하기. 자, 그렇게 하면 여기에 이제 건너뛰겠습니까? 라고 화면이 나옵니다. 인트로 건너뛰기라고. 그럼 건너뛰기를 선택하시게 되면은, 자, 바로 프롤로그 플레이가 끝나는 거 그냥 바로 싱크로, 여기 싱크로가 추가되는 곳으로 나와서 똑같이 그냥 메일, 그리고 일괄 수령, 싱크로 해서 픽업에 들어가서 원하시는 삼성을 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리세마라 가이드를 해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